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그래도 한여름에 바람 한 점 없어.
바람
그리고 막 에어컨 열기 때문에 너무 덥거든.
응.
이게 괜찮잖아.
난 딱 좋아.
정말 딱 좋아. 더 땀 투성이 해가지고.
나는 더위 잘 안 타.
진짜?
땀만 나지. 난 더운 거 괜찮아.
겨울은?
겨울도 괜찮아.
<laughs>
아,
난 너무 좋아. 이 더위가 빨리 갈까봐 겁나 죽겠어.
쭈쭈쭈쭈.
나도 순, 순금 팔찌 하나 해야 되겠다.
내 거 가져.
니께 어디 있어?
내 거.
이거 말고 순금. 이거의 열 배 두께. 아줌마들은 이런 거 안 해. 야, 물인데 시한 것 같아, 꼭 여기.
이거 봐. 죽었어.
아이고, 우리 애기 어떡해. 아유, 우리 포춘 힘들어서 어떡해.
<laughs>